요즘에 병원에 가보시면 질환의 원인을 대부분 스트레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렇게 몸의 증상이 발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스트레스는 항상 누구나 있을 수 있지만 그 정도나 강도에 따라서는 치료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게 치료까지 가지 않을 때에는 운동이나 이런 것들로 푸실 수 있는 스트레스 본인만의 해소법을 이제 의료진한테 자문을 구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선경원장님께서는 평소에 어떻게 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환자분들께 티칭을 할 때는 운동을 해서 발산을 하시고 많이 걸으셔라. 그래서 기운이 너무 화기운이 위로 뜨는 것들을 내릴 수 있는 운동이나 많이 걷기, 흙길을 걷기 이런 운동들을 권해드리는데, 정작 저는 이제 운동은 많이 하지 못하고 있고 <laughs> 예, 저는 이제 정경원 원장님 말씀하신 것 같이 저도 약간 정적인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훨씬 더 좋아하는데요. 좀 웃기는 코믹 영화를 본다든지 아니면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대로 좀 단 케이크나 커피 같은 것들 일시적으로 조금 먹는다든지 그런 걸로 주로 풀고 있습니다.
네. 오, 김선경원장님, 어떻게 관리를 해보면 좋을까요?
예, 스트레스 관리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제 원장님들 말씀해 주신 대로 스트레스 증상이 신체화되지 않고 가벼우실 때는 의료진의 자문을 구해서 정서적인 스트레스가 강하신 분들은 이제 육체적인 발산을 통해서 운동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관리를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많으시다면 이제 아무래도 좀 정적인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라든지 혹은 아까 말씀해 주신 공진단이나 탕약을 통해서 약간 기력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치료적인 부분들을 도움을 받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김선경원장님, 이분의 증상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분 같은 경우는 뇌출혈 양상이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뇌졸중 증상인데요. 뇌졸중 증상은 뇌출혈이라든지 뇌경색이라고 해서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는 건데, 뇌출혈 같은 경우는 혈관 자체가 쉽게 말하면 터진 출혈 상태인 거고, 뇌경색은 이제 막힌 상태인 건데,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는 한의학에서는 이제 중풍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요즘도 이제 중풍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의학 용어로 말하는 중풍은 조금 더 넓은 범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풍사라고 해서 나쁜 기운에 몸에 들어와서 생긴 증상들이라서 뇌졸중이라든지 안면마비, 심지어 감기 이런 것도 풍의 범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중풍이 찾아오면 마비 증상이라든지 운동장애, 인지장애 등 이런 후유증이 왜 발생을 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예, 그 머리 두개골 내에는 뇌가 있잖아요. 뇌 안에 이제 혈관들이 미로처럼 빽빽하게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출혈이 생기는 부위나 혹은 막히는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서 운동 장애가 오기도 하고, 뭐 언어 장애가 오기도 하고, 음식을 잘 못 넘기기도 하고, 이런 부위의 구역에 따라서 증상이 조금씩 달라지실 수 있습니다.
보통 한방에서는 침구치료 많이 시행을 하잖아요. 어떤 침치료법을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침치료 같은 경우는 이제 뇌졸중 후에 후유증으로 오신 경우에 두침요법이라고 해서 침치료 같은 경우에 머리 쪽에 있는 운동구나 감각구, 정수리 쪽에 위치하는 혈자리에 직접 침을 놓아서 이제 재활을 도와준다든지 혹은 좀 예방을 한다든지 그런 차원의 침 혈자리들이 있고요. 그리고 직접 불편하신 부위에 놓을 수 있는 아시혈요법이 있습니다. 편마비가 온측 근육이 좀 구축이 되어서 강직되어 있는 부분들 혹은 감각적으로 아리거나 저린 부분들에 직접 침을 놓고 좀 풀어주는 치료 방법이 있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전기침 자극을 줘서 조금 더 강한 자극으로 치료를 도모해 줄 수 있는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김선경입니다. 오늘은 환절기 호흡기 관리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을철이라 날씨가 많이 선선해지고 특히 가을철 기후의 특징은 굉장히 건조하죠. 그래서 호흡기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인 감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감기는 누구나 알아보셨겠지만 감기 예방에 큰 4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기초 체온을 유지하시는 겁니다. 머플러를 한다든지 몸을 좀 따뜻하게 옷을 착용을 하셔서 체온이 너무 떨어지지 않게 체온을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코나 기관지의 보습을 위해서 마스크를 착용한다든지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감기가 잘 생기는 부위, 본인이 감기를 잘 앓는 부위, 코감기라든지 목감기, 몸살감기 이렇게 좀 약한 부위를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관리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초기에 감기 증상이 발생했을 때 컨트롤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감기는 이제 상부호흡기계, 코나 인두부에 리노바이러스나 코로나 바이러스가 침범해서 여러 가지 증상을 일으키는데요. 증상들은 재채기, 코막힘, 콧물, 인후통, 기침, 미열, 전신 통증, 두통 등의 양상들이 있습니다. 보통 건강한 성인이라면 2주 정도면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기도 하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져 있으시거나 혹은 소아나 노인 같은 경우에는 중이염이라든지 부비동염 혹은 폐렴으로 이환되는 경우가 있으니 치료를 잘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감기의 한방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침은 이제 염증을 좀 억제하는 작용을 하기도 하고요. 증상을 좀 완화시키기도 합니다. 한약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는 구미강활탕이라고 해서 전신 통증이 있거나 두통이 있으시거나 발열이 있으실 때 드실 수 있는 약이시고, 소청룡탕 같은 경우는 맑은 콧물이 나고 오한이 있으시거나 재채기가 나는 등의 좀 찬 기운이 몸에 감축됐을 때 드실 수 있는 약입니다. 영교패독산이라는 약은 인후통이 있거나 두통이 있으실 때 적합한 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기를 이기는 생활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로 손을 자주 씻어서 감염이 되지 않게 손을 자주 씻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수건이라든지 이제 감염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 위생용품을 꼭 사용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이 회복할 수 있게 충분한 휴식을 가지시고, 그리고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하시고 잘 드시고 수분도 충분히 섭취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출 시나 좀 건조한 상황에서는 꼭 마스크 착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건강한의사 김선경이었습니다.